물고기는 물 속에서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사탄, 대 하나님 떠난 문제를 깨끗이 확이 멸망의 연합. 실패 도박 실업 각종 중독에 빠지고 또고대 유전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상 숭지면 자손 삼사 대가 망합니다 이 여섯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지옥에 안 가는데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공언하고 죄를 사단을 못 이깁니다 아니면 아시는 모든 분들을 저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있습니다 유독 사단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왜?

두 번째는, 번째는 사랑만 새로운, 새로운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아, 누가 먼저 하고 싶어? 저 자, 가위바위보 에서 이긴 사람이 자야. 먼저 합니다. 가위바이베. 가위바이베. 음. 얘는 예나가 응. 하겠다. 그 예나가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당신 혼자만 혼자 이 축복을 누리다가 천국 가기를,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마스께서 이 자가에서 풀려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 그제의 근본 원인인 사단체, 하나님 떠는 문제를, 대 제사장으로, 우리의 원죄와 모든 죄를 시했으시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주시고참 선지자로 하나님 떠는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예수님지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셨습니다 당신이 언제 있다고 했가이시 천국에. 응? 바로 가야 이 세상에는 우주와 천고고 우주와. 우주와 천지 만물과 사람의 제시 창조주. 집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 집업. 하, 이게 첫자 말할 그 하나님이 뭘, 뭘, 첫자 말할 때. 원래 인간에게. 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하나, 둘, 셋, 넷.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고. 그, 그 하나. 하나님이 원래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응 아무니. 여기 찍는 거예요 영자는 절대로 사항을 주상요과동의 가장 큰 차이가 은 영이 있다는 거에요 영이 있다는 거이에요사에게 영이 있다는 두가지입두가지니다두가지니가다 천지, 방물과 사람을 지으신 정교주 하나님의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이 형성에 따라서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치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영이 있다는 두, 두 가지 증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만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만 새로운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왕숭이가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랑이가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면 영역에 땀입니다. 두두 번째 복음 정복하고 다스리는 검세를 주시고 세세 번째 복음 누리는 봉을 주셨습니다. 새는 공중에 날아다닐 때, 나무는 뿌리를 땅속에 내리갈을 때. 물고기는 뱃속에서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이와는 다르게 사람은 영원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뿌리는 땅속을 안 떠나고 물고기는 뱃속을 안 떠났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이 땅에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왜이세 가지 근본 문제 때문에 영적으로는 우상성배고 죄다 지내고 정신적으로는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긴장적으로는가난사고 실병 실패 도박 실업 각종 중독에 빠지고 가정은 부부가 말다툼하고 싸우고 밀가하고 애도하고 이혼하고 부모가 이혼하면 자녀가 가장 고통당합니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죽으면 만들 수 없는 지옥이 있습니다. 또 후대 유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상 성기면 저서 3, 4대가 망입니다이 6가지 문제는 모두 위에 이 3가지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에 위해 세가지 문제 때문에 왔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오, 과학으로 종결을 철학으로서는 이 여섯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해결함도 점점 더 커집니다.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지옥에 가는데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못 만나고 죄를 못씻고 사단을 못 깁니다. 그럼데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축분인데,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선지자의 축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세 가지 축분으로 십자가에서 편려 주시고 삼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만응의 왕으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원자 모든 줄을 휘들고 제와 주셔서 해방시켜 주시고 참선지자로 하나님 따는 우리 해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흘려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면 통해서, 우리 문제의 근본 원인인 사랑 주의, 하느님 떠나면 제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유일한 권능들시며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그럼 누가 이위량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배문이 여섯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양측의 의혹까지 처방을 받게 된다. 이 처방은 하나님 전열법, 성령인도에 법, 기도응답에 법, 천사 보호의 복. 귀신을 철퇴해내는 건세. 천국 배성의 복입니다. 원래는 내가 죄를 지어서 죄의 덕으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아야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신, 나 대신 죄의 대가를 지불하으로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보험을 담는 복입니다. 하나는 당연히 도의 일곱 가지 축복 받기를 간절히 원하신다 그럼 당신의 이 매만이 여섯 가지 문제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양심의 일곱 가지의 착을 원하십니까 로마서 1 0장1 0절 말씀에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 이르고 입으로 심어요 구원을. 원에 이르는 일라 라고 하셨습니다. 빗기를 원하시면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참신심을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 께달아 자가에서 빌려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자산죄, 하늘, 떠남들을, 일하셨는데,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힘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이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보십니다. 그리스도 의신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드립니다. 네. 이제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셨습니다. 당신이 언제 땅을 떠나도 지옥이 안고 반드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당신은 이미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이복음의 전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을 시키니다 신부 전에 당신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달려있습니다. 그 당신 아는 많은 분은 아직도 이곳에 있나 하나님은 당신을 존면 주방을 누리다가 청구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건너기를 원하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 꿈천하는 훈련을 받아서 직접 전해주시던지 아니면 아시는 모든 분들을 저에게 소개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요일에는 반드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성경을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이 복음 소식을 30번 정도 들으시고 재생산할 수 있는 전도자는 1년에 한명 이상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당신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